아, 맞다. 너 그 영상 봤어? 만취녀와 나무꾼.
만취녀와 나무꾼?
응, 야, 이거 지금 요새 완전 핫해. 아, 맞다. 나 그, 너 그 영상 봤어? 선녀와 나무꾼?
뭐야? 무슨 왜? 아, 만취녀요?
아, 죄송합니다.
야, 세상에 변태 사이코가 그놈 한 놈뿐이겠냐?
소름. 너무 소름 돋아.
다시 한 번만 거기 거기만 다시.
죄송합니다.
그놈 하나뿐이겠냐?
와, 소름 돋았어. 아, 어색하죠? 와, 소름 돋아. 아, 진짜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시 한번 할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왜?
죄송합니다. 와, 소름 돋아. 아, 진짜 죄송해요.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한 번 다시 해주세요.
어, 어, 어,
죄송합니다. 아, 진짜 소름 돋았어.
그놈 한 놈뿐이겠냐?
와, 야, 나 소름 돋았어.
어. 어, 잘했어요. 어, 컷. 네.
아.
됐습니다. 자, 이동할게요 이제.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왜 너를 변태 사이코 취급해? 아, 근데 너 진짜 대사를 너무 하나 모르는데.
어, 노담 놈이래.
헐, 그래서 그 편의점 알바가, 아, 죄송합니다. 헐, 그 편의점 알바. 죄송합니다. 한번 할게요.
내가 안 가면 자격지심이니. 근데 왜 이제 퇴근했어? 근데 너 내일 퇴근 안 해? 어, 근데 너, 아, 취했다. 아, 잠깐. 근데, 헐, 아, 아. 헐. 근데 너, <laughs> 취했나?
간만에, 간만에 불금을 즐기자.
헐. 근데 너 출근 안 해? <laughs> 허소리, 허세랑 헛소리를 생각하니까 나 벌써부터 머리 아파.
근데 왜 가?
내가 안 가면? 자격지심이니. 이게?
근데 왜?
내가 안 가면? 자격지심.
그래서 다시 할게요. 근데 왜 가?
지금 코, 코, 왜 웃음 참고 있어?
응, 할게요.
근데 왜 가?
왜? 왜?
이제 갈게요. 아, 할 수 있어요. 아, 저도.
진짜 안 볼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가?
내가 안 가면? 자격지심이니 뭐니 하면서 또 얼마나 헛소리를 하겠냐?
아, 그건 또 그렇네. 가는 게 낫겠다.
그치?
죄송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못 쳐다보겠어.
둘, 셋.
오, 됐어. 오케이, 컷 됐고. 자, 이제 갈게요.
아,
어, 손님 음주 안 돼요.
한 잔만. 아, 진짜, 아이, 아이, 두 잔 안 해.
아니, 안 돼. 편의점, 편의점 내에서 음주 안 돼요.
한 잔만 먹고 갈게. 아이, 안 되긴 뭘 안 돼. 내가 했는데. 아, 사장님한테 말할게요. 밖에가 너무 춥단 말이에요.
집에 가서 드셔야지.
어, 어.
어, 손님 죄송한데 여기 음주 안 되시는데.
한 잔만. 아, 진짜.
아니, 안 돼. 아니, 안 돼, 안 돼요. 음주가 안 돼요.
음주가 뭐 안 돼. 제가 지금 음주를 했구먼요. 빨리 이것만 바로 먹고 나갈게요. 아, 아, 따뜻해서 너무 좋아.
안 되는데?
그, 그것도 너무 이게 확 앉지 않아도 돼. 푹 이거잖아. <laughs> 배가 눌리면서 <laughs> 이거잖아. 이게 지금 배가 아픈데. 어?
그럼 사십사예요?
그래, 그거 괜찮다.
하나, 둘,
언제 치우냐. 아니, 안 도와주셔도 돼요. 괜찮아요. 네. 왜 하필 이 타이밍인 거야?
그래도 세팅을 해가지고.
하나, 둘, 셋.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어. 허공을 봐요. 아니, 너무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약간.
카메라 보고 싶어서? 하고 윙크해 그냥.
어. 죄송합니다. 그건 또 그렇네. 가는 게 낫겠다.
그치?
마지막 카메라 살짝 눈 마주치기 보이고.
제가 눈 맞췄어요?
먹자 먹자.
아, 뭐.
지금 시선이 카메라 눈 맞추는 게 예, 그래서 그 전에 컷을 바꾸면 될 것 같기도 해.
어, 봤어요. 아, 죄송해요. 아, 뭐야, 너무 무섭지. 미안.
큐! 다시, 다시. 아, 큐!
아, 뭐야, 너무 무섭지. 미안.
오케이, 컷.